금뺏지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리그오브금뺏지는 4년마다의 투표로 치열한 승부를 겨루는 경기입니다. 시뮬레이션 게임의 전략적 특성과 롤플레잉 게임의 캐릭터 성장, 스킬을 사용한 전투를 함께 즐길 수 있습니다. 맵에는 곳곳에 지역구가 배치되어 있으며 승리를 위해서는 먼저 이 지역구들을 차지해야 합니다. 그렇게 지역구를 차지한 금배지들이 모여 여의도로 진격, 더 많은 의석수를 얻어낸 팀이 승리합니다. 유권자는 개성 있는 스킬로 무장한 챔피언 한 명을 선택합니다. 끊임없는 밸런스 조정, 계속해서 추가되는 신규 챔피언. 리그오브금뺏지는 언제나 진화하고 성장하는 게임입니다. Top, mid, bottom, 그리고 정글. 금뺏지의 협곡 네 곳의 격전지에서 두 세력의 영웅들이 지금 맞붙습니다.
네, 전국 80만 비머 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리그오브금뺏지 2020 여의도 챔피언십 중계 한만개.
해설 최희진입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자, 양팀 픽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보겠습니다. 아, 더불어민주당 이낙연을 선pick하는군요. 민주당 이씨 출마자 중에 총리 도전과제 달성한 서열 1위 마스터 2 이낙연이 출격합니다.
이거 카운터 치기가 쉽지 않겠는데요.
그렇죠. 그 와중에 미래통합당 황교안 맞불 픽. 그렇죠. 이쪽도 총리 도전과제 달성했거든요.
과거 보수 정권의 영광을 되찾으려는 챔프죠.
예, X연이 아니라 아니네요. 안 호락호락하지 않아요. 아, 말씀드린 순간 미래통합당 오세훈 추가 픽.
서울시장도 했었지만 지상파 프로그램 진행도 해본 알아주는 미남 챔프죠.
이거 완전 나이든 이열 아닙니까?
나이는 숫자고 마음이 진짜 꾸준한 자기관리가 돋보이는 챔프죠. 자, 민주당 큰일인데요. 비벼올 만한 챔프가 있나요?
아, 고민정을 픽합니다. 민주당.
그렇죠. 이쪽은 또 지상파 아나운서 출신인데다 직전까지 청와대 입이었거든요.
아, 예, 그렇습니다. 저쪽이 이다. 이쪽은 롤어워드 여우주연상 속하다 이거예요. 민주당 그대로 이수진 추가 픽. 초선 도전 챔프 2연 픽인가요?
가장 최근에 업데이트된 챔프 중 하나거든요.
아, 아직 업데이트된 지 얼마 안 돼서 대응법도 정립이 안 돼 있어요.
네, 아무래도 그게 변수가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통합당은 나경원 픽. 그렇죠. 안정감 있게 가겠다 이거예요.
예, 정석 픽이에요. 통합당에서 가장 많이 픽된 현역 최다선 여성 의원. 아, 자, 이제 마지막 픽을 남겨두고 있는데요. 주호영을 골랐어요. 이건 사실상 상대방의 픽을 강요하는 픽이거든요.
그렇죠. 36년 지기면서 영혼의 라이벌이 있거든요.
네, 그게 바로 김부겸이죠.
김부겸이죠.
예, 두 챔프 다 장관 칭호까지 획득했던 지능캐거든요.
그렇죠. 코로나19를 몰아내고 인류 부흥을 꿈꾸는 두 지능캐죠.
아, 그야말로 자강두천. 네, 자, 양팀 픽을 모두 마쳤습니다. 하나같이 둘이 먹다가 하나가 죽어야 하는 격전지거든요. 공존이 있을 수가 없어요. 이 격전지에서 살아남아 여의도 원내 일당의 영광을 누리는 것은 누가 될 것인가? 피할 수 없는 숙명의 전투, 리그 오브 여의도 2020 여의도 챔피언십 지금 시작하겠습니다.